어, 저는 축구로 세상을 바꾸고 있는 비카인드의 최준우입니다. 축구로 세상을 바꾼다고 하니까 이게 무슨 뜻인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일단 저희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조금 드리고 그리고 이야기를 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혹시 그 이천수 선수가 최근에 삼십오 미터 거리에서 그 농구 골대 골을 성공시킨 영상을 보신 분 있으시면 손 한번. 아, 생각보다 너무 많아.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희는 슛포러브라는 기부 캠페인을 하고 있고요. 이 슛포러브는 스포츠 스타나 이제 유명 인사분들이 어려운 미션에 도전을 해서 성공할 때마다 이제 소아암 환아의 치료비로 적립이 되는 그런 기부 캠페인입니다. 저희는 이런 활동들을, 어, 영상으로 제작을 해서 페이스북이나 유튜브에 사람들에게 알리고 있습니다. 그래요. 그러면 저는 왜 이런 일을 하고 있을까요? 네, 잠시만요. <laughs> 제가 그 이 질문에 대답을 하기 전에 한 가지만 더 여러분에게 질문을 드릴게요. 어, 여러분은 이 기부라는 단어를 들었을 때 어떤 이미지들이 떠오르세요? 아마도 이런 아프리카에 굶주려 있는 아이들의 모습이라거나 어떤 사회적 문제나 뭐 질병으로 고통을 받고 있는 사람들의 그런 이미지들이 떠오르실 겁니다. 이게 뭐 정확하게 어떻게 표현을 하면 될지는 모르겠지만 만약에 이 느낌을 색상으로 표현을 하자면 컬러보다는 뭔가 흑백 쪽에 좀 더 가까운 그런 느낌일 것 같습니다. 반면에 이런 사례도 있습니다. 이 친구는 이제 마일즈 스콧이라는 백혈병에 걸린 어린이인데요. 이 친구의 소원은 네, 이 배트맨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샌프란시스코에 사는 이 친구의 소원을 이루어주기 위해서 샌프란시스코 시는 단 하루 배트맨의 배경이 되는 고담시로 변경을 하게 되고요. 무려 만 이천 명이 넘는 자원봉사자들이 이 친구의 활약을 응원하기 위해 거리로 나서게 됩니다. 자, 뿐만 아니라 오바마 미국 대통령도, 어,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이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이 친구들에게 응원을 하게 되는데요. 어, 실제로 경찰청장의 부름을 받고 출동을 하게 된 이 마일즈 군이 악당을 제압하면서 고담시를 구해내고 이 이벤트를 마무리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이벤트는 이천십삼 년 타임즈가 선정한, 어, 가장 따뜻한 뉴스 일 위에 등극을 하게 됩니다.
이 이야기가 앞선 제가 보여드렸던 아프리카 그 친구의 사진과는 조금 다른 느낌의 그런 자선 활동의 사례인 것 같습니다. 이처럼 기부나 자선 활동이 주는 느낌은 어, 사람들이 주로 어떤 이미지에 노출이 되어 있는가에 따라서 좀 가지는 느낌이 다를 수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저희는 우리나라에도 이렇게 재미있는 기부 활동을 통해서 사람들이 좀 더 기부를 재미있게 느끼고 하나의 뭐 영화나 드라마나 애니메이션 같이 하나의 컨텐츠로 느낄 수 있게끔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슛포러브 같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천십이 년도에 한 설문조사에 의하면요, 어, 사람들이 기부에 관심이 없는 이유 일 위가 바로 이, 아, 기부, 기부를 하지 않는 이유 일 위가 바로 이 기부에 관심이 없기 때문이었습니다. 맞습니다. 사람들은 보통 재미가 없는 일에 대해서 관심을 잘 안 가지는 게 당연하죠. 자, 근데 반대로 생각을 하면요, 재미가 있으면은 만약에 사람들에게 재미있는 어떤 것들을 지속적으로 제공을 하면은 사람들은 한 번쯤은 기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요? 그리고 그런 지속적인 관심이 이어져 나간다면은 정말 도움이 필요한 많은 분들이 어, 도움을 받고 또 응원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저희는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기부와 재미를 잘 연결을 시켜서 사람들에게 지속적으로 관심을 이끌어낼 수 있는 네, 착한 관종이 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렇게 이제 친구와 함께 저희는 어, 비카인드라고 하는 소셜 벤처 기업을 창업을 하게 되었고요. 다양한 활동을 하던 도중에 어, 저희가 돕고 있던 한 소아암 환아의 사망 소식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어, 소아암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더 알리고 사람들의 관심을 모아서 이 친구들에게 힘을 줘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때마침 브라질 월드컵이 열리던 해였고요. 뭐 대중분들이 되게 많이 좋아하시는 그런 스포츠이기도 하고, 무엇보다도 소아암 환아들이 완치가 되면은 가장 하고 싶어하는 그런 운동으로 축구를 많이 꼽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축구를 통해서 사람들의 관심을 모으고 그 관심을 소아암 환아에게 전달시켜주는 그런 슛포러브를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 저희가 어, 시작했던 것은 이 사진과 같은데요. 정말 뜬금없는 장소에 이렇게 축구장이 설치가 됩니다. 그리고 지나가는 사람들하고 페널티킥 대결을 펼쳐서 이제 시민분들이 한 골을 넣으실 때마다 오천 원이 소아암 환아의 치료비로 적립이 되는 그런 방식으로 진행을 했었고요. 저희의 이러한 활동들을 모두 다 영상으로 담아서 에스엔에스에 막 이렇게 알렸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큰 관심을 받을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전략을 조금 바꿨습니다. 만약에 이 캠페인에 뭐 스포츠 스타나 연예인 같은 그런 유명인사 분들이 나오면은 사람들이 좀 더 흥미를 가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고, 이제 그런 분들을 섭외하기에 나섭니다. 그래서 뭐 안정환 선수나 뭐 기부의 아이콘인 션 씨, 뭐 유지태, 또 어린 친구들이 또 좋아하고 있는 뭐 아이돌 그룹들, 이런 다양한 분들을 섭외를 해서 이 캠페인에 참여를 시켜서 그런 참여 영상도 다 어, 모바일로 마-, 모바일 영상으로 만들어서 이제 저희 페이지를 통해서 알렸었는데요. 하지만 이거 역시 저희가 기대한 수준만큼의 그런 관심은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더 큰 그림을 그리게 됐습니다. 그래, 우리가 그냥 축구로 시작을 했으니까 축구의 끝판왕인 호날두나 메시 같은 그런 진짜 세계적인 축구 선수들을 섭외를 해서 이 캠페인에 참여를 시키게 되면은 최소한 진짜 적어도 뭐 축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캠페인을 알고 소아암에 대해 관심을 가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사실 이게 굉장히 그냥 말도 안 되는 이야기죠. 그래서 팀원들끼, 팀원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되게 분분했어요. 이게 된다 안 된다라는 의견이 되게 분분했었는데 결론적으로 저희는 이 일을, 어, 실행하기에 이릅니다. 그래서 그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것보다 저희의 그런 여정을 담은 짤막한 영상이 있는데 영상을 먼저 한번 보시고 이야기를 조금만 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소아암에 대해 알리고 아이들에게 암을 이겨낼 수 있는 희망을 선물해주자. 우린 그렇게 부푼 꿈을 안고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맨땅 헤딩으로 출발했던 이 꿈은 불가능에 가까웠습니다. 수많은 구단 관계자들에게 거절을 당하며 오백만 원이 넘는 촬영 장비를 도난당하기도 했죠. 때론 숙박비를 아끼려 노숙을 하며 오지 않는 선수들을 기다리며 점점 지쳐갔습니다. 모든 걸 포기하려던 순간 기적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지성입니다.
This is John Terry.
My name is Philip Cocu.
This is Jonjo Shelvey.
Harry Kane. Hi, I'm Frank Lampard.
Hey guys, I'm Ricardo Kaká.
안녕하세요.
뛰고 있는 백승호입니다.
네, 손흥민 선수의 주목으로 이렇게 소아암 어린이들을 위한 캠페인에 참여하게 돼서 너무나 영광스럽고요.
소아암 환자들을 위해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화이팅!
Nous sommes ici pour le Shoot for Love, pour le cancer des
I'm going to do my best in the challenge for children with cancer.
Hi, how are you? Thank you. Nice to meet you.
사연을 접한 선수들이 하나둘씩 캠페인에 참여해주고 릴레이 방식이었던 이 캠페인은 점점 더 커져갔습니다.
I'm very happy. I'm very happy to Okay. Thank you so much.
Hi, nice to meet you too.
My name's Lee.
Et morte timere necesse est. Vobis rustice villae sunt, quasi iam vos gerne utile sunt. Ego te propter bene novi. Nec dubito quia pro virtute fatibi nihil sit, quod catius libertario. Ita ego eris fortificare, nec facere ab homine vobis. Ita
<clears throat> 네, 되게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습니다. 올지 안 올지 모르는 선수들을 이제 기드, 기다리느라 팀원들끼리 다툼도 되게 잦았었고요. 사실 그래서 저희가 그때 당시에 가장 싫어했던 단어가 확률이었습니다. 살이, 살이 십 킬로그램 정도 빠질 정도로 체력적으로도 굉장히 많이 힘들었었는데 한국에 돌아오니까 바로 금방 복구가 되더라고요. 네. 어쨌든 굉장히 그런 힘든 과정이었었는데 저희에게도, 어, 기쁘고 보람차던 그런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네, 지금 보시는 사진인데요. 사실 많은 분들은 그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뭐, 어, 니네 되게 해외 유명한 선수 만나서 좋겠다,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는데, 사실 저희 팀 내에서 가장 기뻤던 순간은 이렇게 많은 분들이 자발적으로 슛포러브에 이제 참여를 해주시는 겁니다. 이 지금 사진은요, 어, 슛포러브에 관심을 가지고 계시던 분들이 고등학교나 뭐 대학교 축제에서 자체적으로 슛포러브를 진행을 하셔서 이제 기금을 마련해서 소아암 환아 치료비로 기부를 하는 그런 활동들을 담은 사진입니다. 뭐 이뿐만 아니라 지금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페이스북에서도 메시지로 뭐 기부처라던가 기부 방법에 대해서 문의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게 저희가 처음에 세웠던 가설인, 어, 저희가 재미있는 활동을 해서 이런 활동들을 사람들에게 알린다면은 사람들의 몸과 마음이 움직이지, 움직이지 않을까라는 그런 가설이 지금 이런 분들을 통해서 증명이 되고 있고요. 저희는 앞으로도 기부와 재미를 잘 연결을 시켜서 스포츠를 더, 스포츠를 넘어서 뭐 되게 다양한 분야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기부에 흥미를 느끼실 수 있게끔 그렇게 활동을 할 계획입니다.
오늘 제 이야기를 이제 듣고 단 한 분이라도 기부에 대한 이미지가 조금 바뀌었기를 그렇게 바라면서 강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